투자와 소비의 차이에 대한 이야기야. 바로 위에 가서 봐보자. 쉬우니까. 자, 텔레비전을 사는 것은 어쩐다? 어, 현재 소비다 이 말이야. 커런트 현재의다. 현재 소비래. 현재 소비. 자, 이거 동명사는 it으로 받는 거야. 그것이 텔레비전을 사는 것이 makes 오형식이죠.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목보로 형용사가 있네. 챙기고 어법 챙기고. 어법이 안 나온 건 아니잖아. 어법 다 나오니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오늘 행복해. <coughs> 오늘 오늘 텔레비전 샀으니까 오늘 행복하다 이 말이야. <coughs> 그러나 하다야. 일반 동사야. 조심해. <coughs> One, two, 두 개야. <coughs> 아무것도 하지 못한대. 내일, 여기 내일 썼네. 내일 우리를 더 부유하게 하는 것은 전혀 하고 있지 않다 이 말이야. 내일 우리를 부유하게 만든 것이 바로 뭐야? 투자다 이 말이야. 지금 행복한 게 소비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어. 그렇다 그러면서 돈이네. 텔레비전에 쓴 돈이야. 쓴, 쓰여진 피피 챙기고. 돈이 주고 동사. 킵이 오형식으로 써있어. 목적어, 목보로 지금 고용된 피피와 있어. 고용된도 챙기고. 텔레비전에 쓴 돈이 뭐다? 에? 노동자를 에? 어, 직원을 노동자들을 고용되게 한다 이 말이야. 어디에? 텔레비전 공장이겠죠? 텔레비전 공장에. 그러나 그러나 가정법 과거다. 여기 뭐 썼으니까. would 동원으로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 if 쓰고 주어고 동사 과거형 오고 문장 끝나고 쉼표 다음에 would 동원 이렇게 와 있어요. 쉼표하고 would 동원. 같은 돈이 투자된다면, 이제 투자 개념을 설명하는 거야. 투자된다면 돈 셀 수 없으니까 was 써야죠. 뭐 틀렸네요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가정법 과거에서는 뭐가 원칙이라 했어? 어, were가 원칙이라 했어. Were. 예? 단수여도 were 쓴다겠어. 단수여도. 어. 자, 만약 똑같은 돈이 투자된다면, 어, 근데 was 써도 돼. 어. 그것이 만든데 직업을 어딘가 다른 곳, 텔레비전 공장의 직원을 고용 창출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 쓰여진다 이 말이야. 가령 과학자네. 실험실 과학자를 위해서 쓰여지든지 아니면 건설 현장의 노동자를 위해서 쓰든지 하면서요. while 하면서 메이킹 챙기고. 오형식이네요. 오형식. 장기적으로 우리를 더 부유하게 하면서.
에, 장기적으로 우리를, 장기적으로 내일, 미래에 우리를 부유하게 만드는 거. 미래에 우리를 부유하게 만드는 게 뭐다? 어, 투자다 이 말이야. 투자. 생각해보래. 사례로 대학을 생각해보자 이 말이야. 학생들을 보내, 대학으로 보내는 것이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또 챙겨하고. 자, 교수들을 위한 일자리를 만들어. 당연히 교수를 위한 일자리 만들죠. 아까 텔레비전 소비하는 게 사는 게 뭐를? 텔레비전 공장에 일자리 만들잖아. 똑같잖아 지금. 어. 근데 똑같은 돈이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비싼 스포츠카를 사기 위해서 똑같은 돈이 사용되면 누구에게? 고등학교 졸업생이에요. Graduate 졸업생이다. 만들 거다 이 말이야. 일자리를. 자동차 회사에 일자리를 만들 거다 이 말이야. 예. 같은 분야의 일자리를 만드는 거죠. 중요한 차이라 했어. 이런 시나리오의 중요한 차이. 차이는 뭐다? 대학교 학생은 하게 한대. 젊은이를 더 생산적이게 만든다. 대학교 가면 예? 일, 자기가 근무할 수 있는 일자리가 폭이 넓어져 좁아져?
넓어.
넓어지니까 더 생산적이라고 한 거야. 예? 남은 여생 동안, 남은 the rest of니까 나머지 남은 남은 그의 일생 동안 더 생산적으로 만든다 이 말이야. 내 스포츠카는 그렇게 해? 아니지.
아니요.
스포츠카 어, 고등학생이 받아봐야 그 미래에 얘를 더 생산적으로 만들진 않잖아. 그래서 대학교 등록금은 소비다, 투자다?
투자.
어, 투자라고. 정신 차려. 어이, 투자잖아, 투자. 요거 안 바뀌게 하고 맨날 이런 거 냈던데 여기 보니까. 야, 스포츠카 사는 거는 뭐다? 소비다 이 말이야. 이거 빈칸 딱 내기 좋잖아. 빈칸 빈칸. 어휘. 예?